때 생활은 어땠습니까?
어?
할아버지 어렸을 때 생활은 어땠습니까?
아, 할아버지 어릴 때 생활. 할아버지 어릴 때 생활은 초등학교 2학년 때 해방이 됐어요. 그것도 일본 거주하는데 할아버지의 아버지, 아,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이래 놓으니까 그 할머니 밑에서 어머니 밑에서 귀한동으로 한국에 해방되고 들어왔어요.
네.
들어왔는데 상당히 그 생활이 고달팠어. 그러니까 그 당시 중학교도 못 가고 진학도 못 하고 그 촌에서 일하고 17살 먹어서 부산 내려와서 그 일본에서 배워온 기술자 밑에서 빨리 배워가 할아버지 20대 성공한 셈이야. 자, 그 다음 질문 해주고.
IMF 시기의 할아버지 생활 모습.
IMF 때 할아버지의 생활 모습.
네.
할아버지는 그때 뭐 다른 큰 걸 안 했기 때문에 우리 생활에 큰 어떤 뭐 변화는 없어서. 그런데 IMF 때 큰아버지 그 사업이 제일 직접 타격을 받아서 큰아버지가 많이 고초를 겪었다. 그러고 할아버지는 뭐 그냥 그저 밥 먹고 사는 거 이거는 꼭 돈을 많이 벌어야 사는 게 아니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. 그 다음 질문 해주세요.
IMF 당시의 사회 모습.
어?
사회적 분위기. IMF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.
아, IMF 당시 사회적 분위기, 그 당시 분위기 같은 걸 이래 보면은 금모으기라든가, 뭐 여러 가지 있었지. 우리나라의 그 환율이 지금은 미국 돈 1불이 약 1,000원 하는 걸 알고 있는데 IMF 전에는 800원밖에 안 했어. 800원 할 때 외국 여행 간다고 좀 해. 그때 그 달러를 그 큰아버지도 주고 고모부도 주고 너아버지도 주고 해서 좀 해 모아놓은 걸 갖고 이래. 그 외국에 여행 가가 할머니하고 가가 그래 안 쉬고 전부 다 갖고 있다가 보니까 환율이 1800, 2000대까지 올라갔어. 그러니까 그 당시 한국의 국부가 외국으로 유출이 참 많이 됐다고 보지.
또 다음 질문해 주세요.
IMF의 극복 과정.
예?
I
극복 과정. 예. 할아버지는 뭐 그래 극복하는데 그래 큰 뭐 그게 없다. 뭐 그저 가장 그저 사업을 하거나 상점을 하거나 뭐 하는 사람들은 타격이 좀 초창기에는 많았고, 또 IMF를 통해서 돈을 번 사람도 있고, 돈을 그 손해간 사람이 많고 번 사람 숫자가 적겠지.
네.
음,
질문 감사합니다.
음, 고마워요.
질문, 대답 감사합니다.
네.